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나르시시스트 또는 소시오패스와 연애를 데이트 폭력을 경험했던 분들을 위한 영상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준비하는 시리즈는 나쁜 남자와 이별을 하고 나서 찾아오는 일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이별 후에 우리가 다시 새로운 삶을 살 때 어떤 부분을 염두에 두어야 하고 또한 어떻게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라이브 Q&A 시간에 질문을 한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바로 나르시시스트와 이별하고 나서 이제 다시 연애를 하시는데 이 새로운 남자친구에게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눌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전 남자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한 사람을 만나서 행복하고 정말 건강한 관계, 연애를 맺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먼저 이번 영상에서 다루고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우리가 그러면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인만 겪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앞서서 나쁜 남자의 연애 단계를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뭐였죠? 애정 공세 단계였죠. 그래서 끊임없이 달콤한 말을 합니다. 나는 너를 너무 사랑해. 첫눈에 반했어. 이러면서 마치 이걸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내가 드라마나 영화 혹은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막 로맨스 소설같이 이런 순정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대사들을 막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이 세상에 한 번 올까 말까한 운명적인 사랑을 하고 있다라는 착각을 피해자들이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함정이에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애정 폭탄 단계, 이 사랑의 공세 단계를 이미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만나는 남자들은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이거는 사랑이 아니야. 왜 이런 감정이 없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랑이라면 운명적인 정말 보자마자 찌릿찌릿하고 막 종소리가 울리고 하는 그게 있어야 돼. 막 가슴이 콩당콩당 뛰고 해야 되는데 지금 만나는 사람과는 나는 그런 감정이 없어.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을 사랑할 수 없나 봐. 아무리 만나도 좋아지지가 않아. 아무리 만나도 그 설레이는 감정이 들지 않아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랬기 때문에 이 나르시시스트와 이별을 하고 나서 제대로 이것을 돌아보고 정확하게 사랑이란 무엇인지, 연애란 무엇인지에 대한 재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나는 또 이런 사랑을 갈구하죠. 계속해서 누군가 갑자기 갑자기 나타났는데 너무 나와 잘 맞아. 막 우린 너무 영혼의 짝이고 평생에 가야 한 번 일생에 만날까 말까 그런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서 그 사람과 뜨겁게 불타오르는 사랑을 하지 않는 이상 새로운 사랑을 할 수가 없겠죠? 그 외의 감정은 사랑이 아니니까. 자, 그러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런 또 다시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를 또 만납니다. 혹은 다른 비군 인격장애인 사람을 만나서 내가 외로움과 공허함, 그런 사랑에 대한 정말 절박함, 갈급함을 눈치챈 다른 포식자, 다른 학대자가 여러분들을 발견하고 다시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라이브 때도 이야기했던 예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와의 사랑입니다. 자, 우리가 롤러코스터를 타면 어떻죠? 우리의 모든 신경과 모든 정신이 이 롤러코스터에 집중됩니다. 롤러코스터는 오르락 내리락하고 속도가 느려져서 긴장을 고조시키다가 빨라졌다가 여러분들의 가슴을 콩당콩당 뛰고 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오직 나와 롤러코스터만 보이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주변 사람들도 안 보입니다. 심장이 뛰고 막 가슴이 뛰고 이러죠. 자, 이러한 상태를 여러분들 한번 경험을 한 상태라면 계속해서 이것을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감정만 추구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또 다시 건강하지 못한 관계에 계속해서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라이브 채팅 때 예를 들었던 건데요. 예, 보시면은 한국의 코끼리 열차 같은 거예요. 미국에는 이런 이제 저속 열차가 동물원이라든지 이런 데 다니거든요. 일반적인 사랑은 바로 이런 코끼리 열차 같은 거예요. 코끼리 열차를 타면 어떻죠? 내가 내 옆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가 있고 주변을 돌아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게 아니에요. 주변 풍경이 보이고 주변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가 있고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되는 사랑은 제자리를 빙빙 돌면서 여러분들에게 성적인 혹은 감정적인 자극만 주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코끼리 열차와 같이 정서적인 변동이 없고 안정적으로 가면서 여러분이 함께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안타깝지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나르시시스트와 관계를 맺었던 분들은 이런 일반적인 사랑을 만나면 성적인 매력이 안 느껴진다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 사람은 남자로 안 느껴져. 이성적인 매력이 없어. 이렇게 설레이는 감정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단순히 정말 긴장감, 이런 텐션, 자, 여기에서 오는 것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께 제가 드렸던 이야기는 그 사람 보면은 막 가슴이 막 벌렁벌렁하고 막 심장이 막 뛰고 막 얼굴 빨개지고 막 눈앞이 막 캄캄해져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이러면 그 사람이랑 어떻게 한 집에서 24시간 사냐. 그런 사람이랑 24시간 살면 심장병 걸린다. 자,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화학적인 작용 있잖아요. 우리의 신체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것을 내가 정말 사랑이라고 착각을 하고 그 감정, 그 순간적인 긴장감, 텐션만 쫓는 것입니다. 이후에 진지한 관계를 넘어가는데 사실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게도 너무너무 좋은 사람이 바로 이 사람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로 안 느껴져. 이 사람을 만나면 설레지가 않아. 긴장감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정말 건강하고 좋은 사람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이 사랑이라는 것을 재정의해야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원 가족에서 부모님과의 관계가 건강하지 못한 분들, 그리고 예전 남자친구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건강하지 못한 연애, 데이트 폭력 이런 것을 너무 오랫동안 경험하신 분들은 사실은 무엇이 건강한 사랑인지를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잘못된 것 같기는 한데 어떤 것이 정말 건강한 관계이고 건강한 사랑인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내가 내 부모로부터 좋은 부부의 모습을 경험했던지, 나와 내 부모와의 관계가 굉장히 건강한 애착 관계를 형성했던지, 또는 내가 건강한 사람과 연애를 오래 했다면 어떤 것이 건강한 관계이고 건강한 애착 관계인지를 알 수 있지만, 비정상적인 관계에 오래 노출된 사람은 이게 문제가 있는 건 알지만 무엇이 건강한 관계인지까지는 모르는 거예요. 자꾸만 그래서 이런 성적인 혹은 굉장한 긴장감이라든지 순간의 짜릿함이라든지 설레이는 감정 같은 이런 것들을 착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죠? 그렇게 나의 감정을 쥐고 흔들었던 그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 혹은 다른 비군인격 장애를 가진 사람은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착각을 하는 겁니다. 내 옛날 남자친구 늘 항상 나와 함께 있었어요. 그렇죠? 내 옆에 항상 존재했어요. 늘 항상 문자를 보냅니다. 하루에도 문자를 수십 통씩 수백 통씩 보냅니다. 항상 나와 일거수일투족을 같이 해요. 하지만 이 사람의 마음은 진정으로 나와 함께한 게 아니죠. 나와 함께 존재는 했으나, 그러니까 스파이 같은 거예요. 우리가 어떤 스파이가 분명히 우리와 함께 존재합니다. 스파이는. 그쵸? 근데 이 사람은 정서적으로 우리와 함께한 게 아니죠. 나르시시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과 물리적으로는 함께 했을지 몰라도 정서적으로는 여러분과 함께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사실 인정하고 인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감정, 사랑이라는 감정은 그런 부분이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합니다. 좀 혼자 있는 시간, 그러니까 연애를 하지 않고 이렇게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와 연애를 하면서 이렇게 생겼었던 그런 감정들이라든지 그런 순간적인 기분들, 이런 것을 좀 차분하게 내 마음이나 감정을 좀 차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어떤 사랑을 할 것인가, 내가 어떤 사람과 연애를 할 것인가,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과 내 평생을 함께 보낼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부부의 모습이란 다른 결혼하신 분들을 봤을 때 진짜 가장 좋은 부부는 정말 쳐다봤을 때 서로 심장이 뛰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친구 같은 사람들이에요. 서로 대화가 잘 통하고 가치관이 비슷하고 그리고 이 기나긴 인생의 여정을 함께 같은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는 사람. 나에게 긴장감을 주거나 감정의 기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안정적인 사람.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같이 걸어갈 수 있는 내 인생의 베스트 프렌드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친구 같은 분들이 결혼 생활에서 정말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사시더라고요. 특별히 내가 나의 부모나 혹은 주변에서 그렇게 결혼을 해서 가까이 지켜볼 수 있을 만한 부부가 없다면, 그런 좋은 롤모델이 될 만한 사람이 없다면 TV를 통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부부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배워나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이 나쁜 남자와 이별 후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데이트 폭력으로부터 받았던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또한 또 건강한 사람을 찾고 만나는지에 대한 영상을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